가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아직 시동도 걸지 않았는데 이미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눈앞에 선 이 트럭이 지금 당장이라도 거칠게 튀어나갈 듯한 존재감. 그 순간 우리는 느낍니다. 오늘 소개할 이 픽업 트럭은 기아가 전 세계에 던지는 도전장이자 선언입니다. 이름은 2026 년형 기아 타스만. 안녕하세요. 오토바이브 리뷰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이 차는 기존 미국 중심의 픽업 시장에 기아가 과감히 선보이는 대항마이자 정형화된 픽업 이미지를 새롭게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단순히 짐을 나르는 트럭이 아닌 기술과 감성, 실용성과 미래지향적 라이프스타일을 아우르는 플랫폼. 이게 바로 타스만입니다. 첫인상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Wide blackout 그릴과 독특한 LED 주간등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오프로드를 전제로 한 디자인 언어가 전체 바디를 감쌉니다. 바디 컬러는 메탈릭 매트 톤으로 마감돼 고급스러우면서도 강인한 이미지. 전면 범퍼 하단에는 skid plate가 통합되어 있고 측면 라인은 무게감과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20인치 블랙 알로이 휠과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는 단지 보기 좋은 게 아니라 실제 성능에 기반한 구성입니다. 단순히 도시를 위한 트럭이 아니라 산, 강, 사막, 어떤 지형에서도 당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실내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대시보드는 wide 클러스터와 14인치 OLED 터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구조. 모든 조작은 햅틱 피드백 기반의 터치 방식으로 버튼은 최소화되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구조, 높아진 시트 포지션, 탁 트인 시야까지 all driving에 최적화되어 있죠. 마감 소재는 천연 가죽과 recycle 카본이 믹스되었고 ambient light는 상황에 따라 반응하는 다이내믹 조명입니다. 편안함은 고급 SUV 수준이고 공간 구성은 패밀리카로도 손색없습니다. 적재함 역시 클래스 최고 수준이며 후면 tailgate는 일체형 구조로 마감돼 실사용자 배려가 느껴집니다. 성능은 더욱 강력합니다. 엔진은 3 5리터 V6 터보 가솔린과 dual 모터 전기 버전으로 구성되며 최고 출력 약 400마력, 0 100km/h 가속은 5.2초. AWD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동력을 배분하고 주행 모드는 총 5가지, 에코, 노멀, 스포츠, 오프로드, 락 모드가 적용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더블 wishbone, 후륜 multi-link, 브레이크는 대구경 디스크와 고성능 캘리퍼, 여기에 전자식 LSD, 트레일러 sway control까지 기능적인 면에서도 픽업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합니다. 전기 버전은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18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하며 1회 완충 시 주행거리는 약 500km, 배터리 하부 shield와 waterproof 기능까지 갖춰 실제 오프로드 환경에도 충분히 대응합니다. 가격은 약 5만 달러부터 시작되며 전기 상위 trim은 6만 8천 달러 선, 경쟁 모델로는 ford ranger, toyota 힐럭스, VW 에머럭 등이 있지만 타스만은 디자인, 퍼포먼스, 실용성, 감성까지 모든 면에서 확실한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이 차는 단지 새로운 픽업이 아닙니다. 기아가 말하는 새로운 기준입니다. 우리는 다르게 만든다는 철학이 이 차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픽업 시장이 너무 오랫동안 익숙한 공식을 반복해왔다면 타스만은 그 공식을 부수는 존재죠. 단단하고 스마트하며 기술적이고 감성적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는 단지 짐차가 아니라 함께 삶을 나눌 수 있는 존재. 2026 기아 타스만, 이 트럭과 함께라면 어떤 길도 더 이상 두렵지 않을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오토바이브 리뷰였습니다.